2023 1학기 기말고사 인천영재고 단답형 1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단백질의 아미노산을 나타낸 것이다. 친수성 아미노산을 모두 고르시오. 자, 우리 수업 시간에 여러 번 강조했던 부분입니다. 매년 나오는 부분이고요. 올해도 나왔고요. 내년에 또 나올 겁니다. 잘 보세요. 알았죠? 됐죠? 우리 교재에는 캠벨책, 캠벨생물학 페이지 77쪽에 나오는 겁니다. 참고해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아미노산 종류가요, 20개 있고요. 20개, 그죠? 자연계에 20개 있고요. 그 다음에 비극성, 소수성, 됐죠? 그 다음에 극성, 그죠? 친수, 친수성, 그 다음에 전하를 띈 친수성, 이렇게, 그죠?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됐죠? 자, 큰 틀에서 비극성, 소수성 또는 뭐 무극성, 그죠? 다 비슷비슷한 말이죠. 이런 것들은 보통 곁사슬이, 그죠? 우리 알킬기라고 그러죠? 이 부분, 그죠? 여기까지, 이 부분, 그죠? 이쪽 부분이요, 좀 복잡해요. 탄소가 좀 많아요, 일반적으로. 그죠? 고리도 있고요, 보통. 무슨 고리가 있거나, 됐죠? 이런 것처럼. 또는 뭔가 좀 복잡하죠. 좀 복잡하죠. 좀 많죠. 이런 것들, 그죠? 그런 생각하시면 되고요. 되겠죠? 그 다음에 극성, 친수는요, 끝에 보통, 물하고 친한, 그죠? 그런 작용기 같은 게 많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이렇게 하이드록시기, 뭐 이런 거 있고요. 됐죠? 아민기 이런 것도 있는 경우 있고요. 되겠죠? 이런 경우들. 자, 그 다음에 친수 중에서 전하를 띄었다. 아, 요건 분명히 전하 띄었으니까 마이너스나 플러스 이런 게 보이겠죠? 됐죠? 그런 거를 참고로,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살짝 조금 이쪽만 좀 지워보겠습니다. 됐죠? 좀 지우고요. 됐지. 자, 그러면 한번 봐볼게요. 자, 차근차근 갑시다. 첫 번째 그림. 자, 곁사슬 봐야 되는데, 자, 볼 때 항상 모든 아미노산의 여기까지는 똑같죠? 여기까지 똑같습니다. 그죠? 그냥 보통 아래 알킬기라고 하는 요 부분을 봐야죠. 이 부분. 요 부분 봐서 이제 다 참고하는 겁니다. 그죠? 요걸로 성질이 어떤지, 자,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차근차근 첫 번째 갈게요. 자, 여기 마이너스 보이나요? 마이너스? 되셨죠? 자, 마이너스 보인다는 거는 전하 띄고 있는 거죠. 전하. 음전하 띄고 있습니다. 지금 봤더니. 됐죠? 즉, 요쪽인 거죠. 친수. 그쵸? 전하를 띄고 있는 거죠. 될까요? 구체적으로 사실 뭐 이름까지는 몰라도 되는데, 됐죠? 요거 이름이 아스파르트산입니다. ASP라고 쓰죠. 아스파르트산. 될까요? 됐죠? 자, 두 번째 거. 자, 여기 뭔가 좀 복잡해 보이죠? 그죠? 이렇게 뭔가 복잡해 보입니다. 탄소가 좀 많습니다. 얘는요, 비극성, 소수성이죠.
됐죠? 이름까지 역시 몰라도 되지만, 요거 이름은 루신이에요. 루신. LEU라고 줄였어요. 루신. 되겠죠? 이렇게 확인하시고. 자, 세 번째 거. 자, 바로 벤젠고리 보이네요. 벤젠고리. 그죠? 그럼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그죠? 소수죠? 비극성이죠? 됐죠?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벤젠고리 끝에 여기 하나 있는 거 있잖아. 그죠? 그 앞에 CH2 있고요. 벤젠고리 잘 보시고요. 요거 이름 페닐알라닌. PHE라고 씁니다. 페닐알라닌. 될까요? 됐습니다. 계속 갑니다. 자, D 갈게요. D. 자, D 역시 뭔가 좀 복잡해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혹시 소수성 비극성 아닐까 그랬는데 여기 NH2 보이죠? NH2. OH나 NH2, 즉 하이드록식이나 아민기 들어가 있는 거. 그죠? 요거 극성이죠? 극성. 친수입니다. 친수. 친수고요. 극성이 맞습니다. 되겠죠? 요거 좀 특이한 거였고요. 그죠? 뭔가 좀 복잡해 보여서 무극성 같은데 그렇지 않고요. 됐죠? 그 다음에 이름이 글루탐산이에요. 글루탐산. GLN이라고 쓰죠. 됐죠? 글루타민. 글루타민. 글루탐산 아니고 글루타민. 됐죠? 이렇게 씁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 글루탐산은 산성띠입니다. 음전하 가진 그런 전하띤 겨사슬 친수예요. 친수. 그죠? 됐죠? 이거는 글루타민이고요. 될까요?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역시 뭔가 좀 복잡해 보입니다. 됐죠? 괜찮죠? 요거 역시 비극성, 무극성, 그죠? 소수성 이렇게. 됐죠? 괜찮죠? 가운데 S 보일까요? 황 보일까요? 요걸로 보통 많이 찾는데 요거 메사이오닌이죠. 메사이오닌. MET라고 쓰고요. 메사이오닌입니다. 됐죠? 메사이오닌이 우리 단백질 번역할 때 제일 먼저 오는 그 아미노산이죠. 그죠? 우리 전사 이미 배운 친구들 많을 텐데 AUG라고 하는 게시코돈이 지정하는 아미노산이죠. 그죠? 그러니까 제일 먼저 오죠. 보통 일반적으로. 됐죠? 물론 중간에 뭐 여러 과정을 거쳐서 실제 단백질에서는 제일 먼저가 아닌 경우가 많지만, 그죠? 그냥 일차적으로 번역해서 만들어냈을 때는요, 메사이오닌 스타트입니다. 되겠죠? 자, 마지막. 벤젠고리 보이네요? 혹시 소수성, 비극성 그럴 수 있는데, 끝에 뭐 보이냐면, 하이드록시기. 그죠? 하이드록시 보이니까 친수죠. 친수입니다. 됐죠? 극성이죠? 극성. 됐죠? 요거 이름 타이로신. 타이로신. 기억날까요? 요거 이름 타이로신. TYR이라고 쓰죠. 되겠죠? 그러면 전부 다 됐고요. 추가적으로 선생님이 조금만 설명해주면 문제 풀 때 요거랑 똑같이 나오라는 보장은 없으니까 요거 좀 보세요. 자, 둘이 비슷하죠?
페닐알라닌하고요. 됐죠? 타이로신하고 비슷합니다. 됐죠? 근데 차이점이 페닐알라닌은요, 벤젠고리 딱 돼 있고, 타이로신은 그 아래에 뭐가 있어? 하이드록시가 있죠. 그 얘는 소수, 비극성, 소수성, 얘는 친수, 친수성, 극성 되는 겁니다. 이렇게 좀 보시고, 괜찮죠? 그 다음에 우린 지금요, 친수에서, 그죠? 전하를 띈 거 정도로만 마무리를 했지만, 여기 또 마이너스 띄는 게 있고 플러스 띄는 게 있거든요. 됐죠? 마이너스 띄는 게 CO 마이너스로 노출되어 있고요. 됐죠? 플러스 띄는 거는요, NH, 그죠? 플러스, NH2 플러스, NH3 플러스, 이렇게 주로 보입니다. 여기 이제 염기성이죠. 여기 산성이고요. 됐죠? 또 조심할 거는요, NH2 플러스는요, 여기, 그죠? 전하띈 친수성이고요. 됐죠? 조금 전에 했던 NH2는요, 그죠? 똑같이 친수는 친수인데 이거는 극성이죠. 좀 다르죠? 됐죠? 괜찮죠? 친수 극성이랑, 그죠? 친수에서 전하띈, 그죠? 플러스 띈, 괜찮죠? 염기성이랑 다르죠? 그죠? 구분하셔야 합니다. 되겠죠? 그럼 이제 마무리 짓게요. 자, 문제. 문제에서 결론 구하라는 건 뭐냐면, 친수를 못 얻었죠. 친수. 그죠? 친수. 자, 누가 친수냐면, 색깔 바꾸겠습니다. 자, 누가 친수냐면, 여기 A 친수고요. 됐죠? 그 다음에 D 친수네요. 됐죠? 그 다음에 F 친수네요. 되겠죠? 정답은 ADF가 맞습니다. 되겠죠? 2023 인천영재고 생명과학 1학기 기말고사 단답형 1번 문제의 정답은 ADF가 정답입니다.